생방송 아니고 상관없나요?
예?
생방송 아니고 상관없어요?
이 생방송이에요, 지금. 예, 생방송.
많이들 기다리시겠네요.
아, 지금 듣고 있어. 계속 지금 듣고 있고, 그래서 지금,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잘못된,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에서 잘못된 제도, 지금까지 내가 배우고 가르치고 알고 있는 것이 잘못된 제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따로 모이잖아요. 많이 잘 돼 있고 바르면은 왜 이렇게 모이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정확히 좀 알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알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난번에 이제 포천에 있는 형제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이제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네 가지를 요약을 해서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 첫 네 가지를 이제 하나는 이제 우리가 성경 지금도 배웠지만은 이 배우는 이제 가르침, 배움, 예, 이게 뭐 설교를 하고 듣고 배우고 가르치는 자체가 이것이 한마디로 말해서 이 성경하고는 벗어났다는 것이죠. 성경하고. 저도 뭐 한 15년, 20년 가까이 설교를 하겠지만은 그 자체가 완전히 성경에서 벗어났는, 그러니까 그 제도는, 가르침의 제도는 종교적이고 이제 지금 현 기독교적인 것이지 성경하고 다르다는 것을 지난주에 잠깐 이제 성경을 살펴봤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가르치는 사람들, 그죠? 이 가르치는 사람들이 목사잖아요, 신부잖아요. 이것이 성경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성경을 가르치고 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그리고 또 하나는 헌금, 또 십일조 문제도 성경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거. 그 문제와 또 하나는 이제 외형적이고 건물적인 이제 그 자체도 성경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떤 외형적인 지금 그 모습이나 건물을 짓고 뭐 하는 모습은 성경 전혀 다른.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성경에서 잘 벗어났는데 그것을 지금도 그대로 하고 있고 그것을 따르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바르게 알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바르게 지킨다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성령을 따라 살고 육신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게 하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 말씀하신 대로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잖아요. 생각. 그러니까 이 말씀을 기억을 해서 말씀을 가야 되는데, 근데 들을 때는 이제 그게 기억이 나는데, 이제 나가면은 생활 속에서는 지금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러냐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 가르침 자체가 잘못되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얘기한 걸 간단히 요약을 할 것 같으면 이 배운 걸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하나는 전혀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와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듣고 배운 게 있고, 이제 그 영접한 사람들이 듣고 배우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구분을 해야 되고, 그럼 영접한 사람 듣고 배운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모이고 6일 동안은 집에서 듣고 배워야 됩니다. 생활 속에서. 그것이 바로 신명기에서나 신약에서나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거꾸로 하잖아요. 교회당 일주일 동안 5일에 6일이고 교회당 가고 일주일 내내 가서 하는 것이 배우고 잘하는 줄 알잖아요. 그게 성경과 전혀 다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 이제 지난주에 잠깐, 오늘은 이 목사 제도, 이게 신부 제도, 그러니까 성직자 제도라 그랬죠. 거기서 잠깐 이제 말씀 좀 나누려 했던 건데, 그러니까 이 성직자 제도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얘기해서 대다수 목사하면 성직자, 신부는 성직자잖아요. 자, 이 종교의 이 제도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세요. 종교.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는 종교의 역사입니다. 그죠? 예, 뭐 사극 같은 거 보면은 뭐 신녀가 나오고 뭐 제주가 나오고 이러잖아요. 꼭 신이 나옵니다. 뭐 왕궁이든 그죠? 신을 앞세우죠. 그런데 특히 이제 일반 그 종교를 보면요, 예, 힌두교, 불교 한번 보세요. 불교는 승려, 힌두교도 승려이죠. 특히 이제 인도의 카스트 제도, 그게 뭐냐, 종교의 제도입니다. 그래서 성직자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종교의 지도자가 성직자예요. 그러면 인도의 카스트 제도 같은 거 보면 이제 <clears throat> 브라만이 승려거든요. 최고위직입니다. 그 다음에 왕족, 귀족. 그걸 이제 크라스트리라고 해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수드라고 이제 농업을 하고 이제 있는 천민들. 그 다음에 찬탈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이제 노예들, 뭐 도살자들. 그 다음에 이제 불가촉천민이라고 이 사람들은 아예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 접촉하면 불경스럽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때 이방인하고 접촉하면 같이 밥도 안 먹죠. 그렇게 인도에서는 불가촉천민들을 절대 접촉하면 그것이 부정한 거예요. 그 종교의 힌두에서 만든 제도입니다. 그래서 성직자가 최고의 인간들 중에 계급으로 말하면 이 종교가 만드는, 그래서 이 성직자라는 말이 이제 모든 종교에서 나왔는데, 특히 우리가 성경을 배울 때 어떻게 하죠? 성경을 배울 때 이 제사장 제도 있죠. 제사장. 자, 이 제사장과 평민과, 그래서 사두개인은 제사장들 족속이고 바리새인은 일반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 그 가문, 그러니까 모든 제사장의 권위잖아요. 자, 그러면 성경에서 왜 그러면 그 일반의 종교들처럼 그런 제도를 성경이 하나님 왜 만들었을까? 왜? 에? 그것이 그 제사장 제도가 신부, 목사 제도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게 성경에 있어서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있어서 한다. 어? 그런데 전혀 잘못 알고 왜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워요? 자, 제사장의 얘기가 어디서 나오죠? 창세기 14장에서 멜기세덱이 나오죠. 멜기세덱. 그 다음에 아론이 최초의 대제사장 나옵니다. 아론을, 자, 왜 대제사장을 세웠을까요? 하나님이 모세를 보고 세우라 그랬어요. 세우라고. 그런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레위기서에서는 그 제사장의 그 제도 쭉 설명하는데 그 제사장 제도가 언제 끝난지 아세요? 제사장 제도가 사가랴 때 딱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대제사장이 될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이 대제사장을 승계받을 사람인데 어떻게 됐어요, 이 사람이요? 완전 천민보다도 더 낮아졌죠? 그걸 뭘 말할까요? 근데 누가 왔습니까? 예수와 그리스도 오신 거예요. 자, 이 대제사장 제도는 예수와 그리스도 오실 것을 상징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러니까 인간이 거룩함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도 모르고 그 거룩함이 무엇인지 모르는데 그 거룩함을 막 가르쳐 주는 게 이제 레위기서 상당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6장에 보면 하나님 높고 높은 것이 거룩하시고 높은 높은 것 계시다. 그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모든 제도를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그것을 기록을 해서 보여준 거예요. 그 자체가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입니다. 근데 이제 인간이 그 자리에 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레위기서 21장에 보게 되면은 19장에는 내가 거룩한 너희 거룩하라 그랬고, 그런데 그 거룩한 모습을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룩한 모든 옷, 입는 옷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 다는 건 뭐 구슬이고 뭐 해보세요. 그 보면요, 진짜로 거룩하고 막 거룩이 철철 흐릅니다. 예? 거룩이요. 예? 그래, 그네들은 온전히 거룩할 것 흐르는 그것을 아주 경건한 걸음을 걸어도 경건하고요. 이 모습도 아주 거룩하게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머리에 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입는 옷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그 거룩의 모습이 쫙 나오는 거예요.
인간이 거룩해 그래요? 인간이 거룩한 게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설명을 하려는 거예요. 그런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그것이 아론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사가랴까지 쫙 전해왔습니다. 근데 그 세례 요한이 그 자리에 갈 사람이 거룩한 모습의 그 권위를 가질 사람인데, 세례 요한은 광야에 가서 메뚜기에서 석청을 보고 아주 인간으로 보면 천한 모습이 된 거죠. 이제 그 자리는 누가 가져야 되죠? 예수와 그리스도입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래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에베소 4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에요. 4장이에요. 에베소 4장에 4장 11절로 15절까지 보시면 <clears throat> 에베소 4장이요. 11절로 15절까지 보시면 그분께서 어떤 이들은 사도들로 또 어떤 이들은 선지자들로 또 어떤 이들은 복음 전도자들로 또 어떤 이들은 목사들과 교사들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 섬기는 일을 하며 이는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하려 함이심이라. 이로써 우리가 다 믿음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지식에 하나가 되어 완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려 하심이니 이것은 우리가 이제부터는 더 이상 어린 아이들이 되지 아니하여 사람들의 속임수와 교활한 술책으로 숨어서 기다리는 온갖 교리의 풍조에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지 아니하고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여 모든 일에 그분에까지 자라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여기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제사장을 세우고 선지자를 세우고 왕을 세우던 그분이 이제 말하죠. 그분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1절서부터 쭉 보면 성령도 하나야, 믿음도 하나야, 주도 하나야, 하나님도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제사장 제도 세우고 그걸 하던 하나님이, 자, 그분께서는 이제는 어떤 이제 사도로 세우고 선지자 세우고 복음 전도자에서 목사 교사를 세웠다 이래요. 교사로 자 세웠는데, 자, 이 세운 것은 예수와 그리스도께 오시고 나뉘어 세운 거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세울 때와 예수와 그리스도 세우는 거. 자, 이 기름 부음은요, 뭐 하나님 이름을 아무 부으면 된 게 아니죠. 자, 아론을 대제사장 세울 때 기름 부음을 세웠습니다. 그 모세 마음대로 세웠어요? 아론이 자기가 나는 대제사장 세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기록을 해주시고 친히 말씀해 주시고, 민수기 보면 모세에게는 내가 친히 대면서 말했다 했습니다. 선지자의 꿈으로도 보고 여러 계시로 보였지만 이제 모세에게는 친히 대면해서 말하게 되면 그 친히 듣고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라 했던 거예요. 그 하나님이, 자, 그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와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이 친히 이제 또 세우시는 거죠. 친히 세우신 분. 자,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있고 선지자들이 있고 복음 전도자들이 있고 목사, 교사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목사. 자, 지금 우리 시대 한번 봅시다. 우리 시대. 자, 우리 시대에는 목사 하면 사회 지도자로 보는 게 아니고 성직자로, 성직자. 자, 이 성경의 목사를 성직자라는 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성경이 이제 목사라고 이제 번역이 돼 있는데 영어로 하면 목사라고 번역이 됩니다. 헬라어로 하면 뭐라 번역이 되면 양치기, 목동. 그러니까 목양이라고 아주 좀 고상하게 번역하면 목양이라고 하고, 이게 정확히 말하면 양치기라고 번역이 된 게 맞는 포이멘이에요, 헬라어로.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pastor 해가지고 목사. 그러니까 그 영어권에 잘한 것, 그게 잘한 건 아니에요. 실제는 양치기라고 이제 되는 건데, 자, 그리고 왜 대다수 이제 그 사역자를 이렇게 말하냐, 사역자, 뭐 목사, 사역자. 뭐 사역자 되는 사람들은요, 굉장하게 아주 고상하게 들리는데, 사역자는 무슨 뜻인지 아세요? 그 고상한 게 아니에요. 봉사자. 네? 봉사자는 뜻이죠. 남의 일을 돕는 자. 자, 그 말인데, 그러니까 봉사 일을 하는 자랑, 어떤 봉사? 주님께 봉사하고, 지금 여기서 12절에 보시면 이 말씀이에요. 여기서 잘 쓴다. 그러니까 에베소서 4장 12절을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 요 말씀만 알면 절대로 이 성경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굉장히 한 20년간 잘못 알고 있었어요. 뭐냐면, 자, 이 12절에 보시면요, 이는 성도들을 뭘 해요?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러니까 하게 하며라는, 하게라는 글자 이것이 마귀 갖다 놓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 이 주님이 세운 이 사람들을 성도들한테 네 봉사해라고 말이에요. 저는 어떻게 알았냐면은 설교를 할 때 성도들이 하나님께 봉사를 하는 걸 가르친 줄 이렇게 알았어요. 목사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봉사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라고 가르치는 줄 알았다는 것이죠. 아니에요, 이게. 내가 원문을 다 찾아봐서, 그래서 이제 내가 헬라 이제 대성경 가져왔는데 하게 함이 없어요. 목사가 하라는, 목사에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하게 하며, 하게를 내가 여기에 지어놨어요. 섬기 일을 하며, 그러니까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섬겨라. 그러니까 목사가 본이 되고 목사가 그 섬기면 성도를 잘 섬기면은 그래서 몸이 세워진다 이 말이에요. 성도들 잘 섬기면 어떻게 섬기냐? 어떻게 섬기냐? 예? 자, 섬기는 방법까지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몸소 행한 겁니다. 몸소. 어? 사도 바울께서 그걸 몸소, 그래서 자, 그 섬기는 일에 3장 8절을 보시면요. 자, 어떻게까지 섬기냐면요. 에베소 3장 8절을 보시면 7절 8절을 보시면, 에베소서 3장 7절 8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게 주신 하나님 은혜의 선물에 따라 주님의 능력의 효과적인 역사하심에 의하여 내가 사역자가 되었노라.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 뭐 어떻다고요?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자, 성도 형제 자매들, 형제들 이제. 근데 이 사역자가 되라 이거예요. 한번 해서 어떻게? 작은 자보다도, 여기서 누가 작게 보인다 소리 있다 손쳐. 근데 더 작다는 거 자기를. 어때 지금 목사는? 성직자는 뭐요? 높아도 한참 높잖아요. 어디까지? 하나님 자리까지 앉아요. 예수와 그리스도의 자리까지 높아져 있죠. 어디 낮아져 있어요? 그죠? 성직자는 말 자체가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란 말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있어요. 목사를 번역해, 목양 번역해. 그게 문제가 된 게 아니에요. 이 목사는 지금 우리가 보는 제도에서, 지금 제도에서 그네들은 성직자요, 지도자요 본 게 아니고 하인이요, 종으로 보면 돼요. 자기가 그걸 알고 하면 돼요. 그렇게 그 사람은 그렇게 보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주님만 그렇게 주님을 그 자리에 놓으면 돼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제 자, 그 거룩한 모습, 제사장의 거룩한 모습이 주님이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믿음의 주에 우리 온전케 예수를 바라보자고 히브리서 12장에 말하죠. 그러니까 이 제도 자체가 완전히 바꿔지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말하면서요. 어떻게 작아졌냐? 고린도 후서 4장 5절에 보시면, 예? 사도 바울께서 4장 5절에 보시면요. 예, 고린도 후서 4장 5절. 자, 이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요 다만 그리스도 예수가 주님이신 것과 예수를 위하여 우리 자신 너희 종들이 된 것을 선포한다. 자, 이 복음을 선포하는데 뭘 선포해요? 주님이 그리스도 예수가 주님이신 것, 그리스도가 그분이 주님이다. 그 선포하는 것과 이제 우리는 뭐예요? 바울과 디모데와 복음 전한 자들, 말씀을 전한 자들이 너희의 종이다. 너희의 종. 자, 종이라는 건 하인이요. 그죠? 하인. 이제 전에는 제사장 때는 그 이상이 맞아요. 하나님 그렇게 하래야 그예요. 그거는. 제사장은 성직자요. 제사장 실제 성직자입니다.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예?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아니에요. 반대요. 그래서 그 제사장 자리에 갈 세례 요한이 이제는 그걸 버리고 주님이 그 자리에 가셔야 되고 자기는 광야에 가서 역청을 먹고 메뚜기를 먹고 모습을 보이면서 그것을 사도 바울이 친히 몸소 보여준 겁니다. 어? 종으로 모습을. 그러니까 이 제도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 주님이 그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 어? 멜기세덱 대제사장이요, 아론의 대제사장이요. 이제 주님이 대제사장이라고 히브리서 6장 20절에 보시면요. 자, 히브리서 6장 20절에 보시면 거기로 앞서 달려가신 분 고 예수께서 멜기세덱 반열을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시어 그러죠. 어? 자, 이제 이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라서 그래서 예수께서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 그래서 7장, 8장, 9장에 그 설명을 합니다. 대제사장이 이제 누구냐? 어? 대제사장이. 그래서 그분의 오심을 때 그것을 상징하고 가르쳐 주려고 아론서부터 쭉 보여준 모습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 이용을 하잖아요. 구약이 있어도 되고. 그래서 이게 이 제도 자체를 우리가 한번 충분히 공부하고 여기서 우리가 바꿔줘야 되고 보는 관점, 우리가 하는 관점. 그래 되기 전에 절대요, 아무리 좋은 성경 갖다 얘기해도 안 됩니다. 왜? 하면 그 자체가 반대고 하나님 말씀에 벗어났는데. 그래서 고린도 후서 4장 6절에, 전서 4장 6절에 보게 되면 기독교의 말씀 밖에 절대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도고 아무리 주님 잘생긴다고 하나님 잘생긴다고 거룩하대도 성경에 기록된 데서 벗어난 거는 무조건 하나님과 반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2장에 보게 되면 성령의 가르침과 세상의 가르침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laughs> 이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같이 자연스럽게 해결해요. <laughs>
그 타협병이 나와서 이제 그냥.